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아주 즐거운 레포라는 게임이에요. 기대 많이 하셨죠? 새로운 게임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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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쁩니다. 네. 레포 솔플 딱 한 판만 가보자고. 아하하, 이 도파민. 도파민에 내가 미쳐서 이 게임을 하니. 기도 얻었고 가볼게요. 복잡하기 때문에. 와, 여기는 씨, 뭐야 여기? 왜 이래? 왜? 진짜 끔찍한 길이다. 정말 끔찍해. 최악의 방이야. 어후, 최악이야. 어우. 씨, 저거 뭐냐? 그냥 본 거겠지? 저 가서 보자. The fuck? 아, 도깨비님 웬만하면 안 들면 제 큰 걸 바라지 않기 때문에 피하기만 하면 오히려 개꿀 캐릭터다. 오, no! 왜 카트! 꺼져, 섹시한 외. <gasps> 야, 몬스터가 이제 두 마리나 나와? 와, 미쳤다. 외계인이랑 도깨비 님이어서 다행이지. 쓰면 지금 좆됐어. 와, 두 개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나온다고? 미친 게임. 아헤이. 오, 오케이, gorgeous. Oh my god. 오케이, let's go. 아, 꺼지삼. 아, 죄송.
오늘 레포 즐거웠습니다. 아, 진짜. 와, 오늘 레포 레전드였다. 진짜. 와, 너무 잘하는데? 아씨, 레포도 엔딩이 있었네요. 야, 레포도 엔딩이 있었네. 아, 진짜 몰랐다. 아, 해냈네요, 제가. 아, 이제 엔딩을 하면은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즐거운 게임이었고요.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따봉 날려주세요.